21장 경건한 예배와 안식일에 대하여 해설입니다. 10번째 이유는 사람의 마음은 만물의 지식으로 만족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사람의 의지도 현세의 만물의 즐거움으로 만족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그들은 무언가 더 높은 선의 뒤를 따라 열심히 찾고 갈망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온전한 앎과 기쁨은 영혼의 만족과 충족을 가져다 줄 주권적 진리와 최고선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소유되고 기쁨을 가져다 주는 최고선이 없었다면 복 혹은 최고선이 될 수 있는 영혼의 능력과 기능들은 헛된 가운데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11번째 이유는 역사되었던 기이한 것들과 이적들로부터 가시적이고 명백한 사역들은 본성의 평범한 과정 위에서뿐만 아니라 역시 단순하게 본성의 권능 위에서도 마찬가지로 비범하게 역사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효과들은 만물 위에 지배하는 무한한 권능이 있다는 확신을 줍니다. 왜냐하면 모든 원리와 제1원인은 거기서부터 결과된 것들보다 더욱 탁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12번째 이유는 사람의 존재로부터 증거되기 때문입니다. 이는 가장 정교한 사역이었던 태속의 그의 몸의 진귀한 솜씨는 그 힘줄들, 정맥들, 동맥들, 근육들, 그리고 다른 육체의 기관들을 지니고 무언가 훌륭한 초상화 혹은 다른 고상한 솜씨가 나오기 전까지 실로 마치 수를 놓는 자가 많은 꾸러미들, 재료, 그리고 다양한 색깔들로 염색한 노력, 매우 정교하고 기묘한 종합으로 어울려 결합합니다. 시편 139편 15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특별히 영적이고 비가시적이고 합리적이고 불멸한 사람의 영혼의 존재로부터는 마치 맹목적인 감각 없는 영혼들처럼 물질의 능력으로부터 획득되어질 수 없습니다.
우리의 눈이 보는 것 혹은 마음이 이해되는 것, 이런 모든 일들은 그것들을 존재하도록 주시고 거기서 그것들을 계속 작용하도록 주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입증하기 때문입니다. 13번째 이유는 하나님을 보는 것이 제일되는 원인이기 때문입니다. 그의 존재가 증명될 수 있는 원인으로서 그보다 앞서는 어떤 것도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질문 2. 참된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 받아들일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께서 친히 정하신 것입니까? 그리고 어떤 가시적 표상들 혹은 성경에 명하지 않았던 어떤 다른 방식 아래서 사람들의 상상들이나 고안물 혹은 사탄의 제언들을 따라서 하나님은 예배되어질 수 없는 그 자신의 계시된 뜻에 그렇게 제한시키십니까? 대답. 그렇습니다. 신명기 12장 32절, 마태복음 15장 9절, 사도행전 17장 25절이 이를 증거해 줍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형상과 삼위일체는 경배되어야만 하고 그것은 어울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더욱 적당하고 그리스도와 복된 삼위일체가 숭배되어야 하는 것은 동일한 종류의 경배를 지닌 그 자체를 통해서라고 가르치는 교황주의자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표현된 형상은 숭배될 수 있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형상을 조각하거나 새길 수 없다고 주장하는 동방교회주의자들은 모순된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그것은 출애굽기 20장 4절 5절에 나오는 제2계명을 거스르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무한하시고 측량할 수 없고 불가해하시고 영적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사야 40장 18절 25절에서 선지자가 잘 나타낸 것처럼 아무것도 그를 묘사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이유는 로마서 1장 23절에 의해 조각된 형상 혹은 그림은 타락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 가장 수치스러운 변화인 것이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 이유는 이런 종류의 형상과 그림은 거짓이며 공허한 것들이기 때문입니다. 이는 주께서 거룩한 경멸을 가지시고 혐오하시고 조롱하십니다. 이사야 44장 9절로부터 18절이 이를 증거해 줍니다. 다섯 번째 이유는 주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어떤 형상이나 모양 아래 그를 묘사하는 것을 분명하게 금지하셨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신명기 4장 15절부터 20절에서 말씀하시길 호렙산 화염 중에서 너희에게 말씀하시던 날에 너희가 아무 형상도 보지 못하였은즉 너희는 깊이 삼가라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섯 번째 이유는 출애굽기 32장 5절, 21절, 27절, 35절에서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상을 따라 참된 하나님을 예배하였을지라도 이는 아론이 제단을 만들고 공포하였고 내일은 여호와의 절일이다 하였으나 그들은 우상숭배의 죄에 대해 비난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때문에 호되게 벌을 받았습니다. 일곱 번째 이유는 금송아지들로 참된 하나님을 예배했던 여로보암과 열 지파들은 단과 베델에 단을 쌓았습니다. 왜냐하면 형상에 따른 거짓 신들의 숭배는 나중에 아합에 의해 끌어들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합은 열왕기상 16장 31절 32절에서 그에 앞선 이스라엘 모든 왕들보다 주님을 노하시게 했다고 말해진 자입니다. 이들은 우상숭배의 죄로 인하여 비난을 받았고 호되게 위협을 받았습니다. 이 위협은 열왕기하 23장 15절, 16절, 20절에서 요시야에 의해 실행에 옮겨졌습니다. 여덟 번째 이유는 사도행전 17장 29절에서 사도가 말하기를 신을 금이나 은이나 돌에다 사람의 기술과 고안으로 새긴 것들과 같이 여길 것이 아니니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땅의 모든 끝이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